호박과 양파와 고추를 사용해서 맛나게 호박볶음 감칠맛나게 볶아볼게요. 양파는 2분의 1만 준비해 주시고요. 채를 썰어 주시는데 도톰하게 썰어서 준비해 주시면 돼요. 청양고추 2개 어슬썰기로 쫑쫑쫑쫑 썰어 주시고요. 홍고추도 어슬썰기로 쫑쫑 썰어주세요. 달궈진 후라이팬에 식용유 한 숟가락 넣으시고요. 이렇게 호박을 넣어주세요. 호박을 먼저 볶는 이유는 호박을 먼저 익힌 다음에 양념을 넣어야 그 양념이 타지 않거든요. 그래서 호박 속에 양념이 쏙쏙 배요. 그래서 적당히 호박도 익고 양념도 쏙쏙 배고요. 마늘 3분의 2, 양파 썰은 거 넣어주시고요. 그다음에 홍고추, 청양고추 다 넣어주세요. 새우젓, 이 새우젓은 숟가락으로 2개인데요. 처음부터 새우젓을 많이 넣지 마시고요. 이렇게 이제 볶다가 싱거우면 그때 추가 더 하시는 게 나아요. 국간장 한 숟가락, 고춧가루 하나. 호박을 1차적으로 볶은 다음에 다른 채소들 넣고 양념 넣고 이렇게 볶잖아요. 그러면 호박이 적당히 익으면서 이게 이제 양념이 타지 않거든요. 근데 생호박을 넣고 양념 넣고 볶으면 이 양념이 타요. 그리고 또 오래 볶으면 국물도 많이 생기는 데다가 호박이 물컹물컹해지거든요. 이렇게 깨를 살살살살 뿌려주세요. 그런 다음에 불을 꺼주시고요. 불을 끈 다음에 들기름 한 숟가락 넣어서 휘적휘적 해주세요.